지인숙의 멍든 얼굴 박수홍이 눈물. 누가 어머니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었어? 박수홍은 아버지의 얼굴을 가리켰습니다. 당신은 인간입니까? 박수홍의 어머니가 아들과 며느리 집에서 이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수홍의 친형인 박모 씨가 구속돼 1심도 진행됐지만 최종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 올해 2차 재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검찰은 박수홍의 형수가 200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소유할 당시 불투명한 자산을 많이 갖고 있었고 박수홍의 형수도 감옥에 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박수홍의 친형에 대한 소송이 마무리되는 가운데 오늘 박수홍의 친인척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날 박수홍은 어머니가 입원했다는 소식을 듣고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박수홍은 어머니가 여전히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있고 얼굴에 멍이 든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박수홍은 눈물을 흘리며 아내에게 바로 물었습니다. 알고 보니 오늘 박수홍의 아버지는 박수홍의 어머니가 박수홍 편에 섰고 박수홍 친형의 범죄 증거자료 다수를 박수홍에게 넘겼기 때문 박수홍의 집에 찾아가 박수홍의 어머니를 폭행했습니다. 이에 화가 난 박수홍은 곧바로 아버지를 찾았습니다. 박수홍은 아버지를 가리키며 인간이 아니라고 혼냈습니다. 현재 박수홍의 어머니는 의식을 되찾았고 박수홍의 삶에 끼어들기 싫어 어머니가 집을 나와 따로 살기로 결정하자 박수홍은 매우 걱정하고 있습니다. 박수홍이 아버지가 어머니를 학대하는 모습을 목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